많은 종류의 암 중에서 가장 무서운 암으로 췌장암이 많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췌장암은 아직까지도 불치병에 가까운 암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이 기에 발견이 되더라도 오 년 생존율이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렇듯 아주 무서운 암이기에 평소 건강관리와 미리미리 검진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러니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어 췌장암에 대해서 알아가시고 놓쳤던 건강 챙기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혼자 보지 마시고 소중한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 전에 구독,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췌장암이 유독 무서운 암인 이유는 너무 구석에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척추 쪽에 딱 붙어 있고 몸 뒤쪽에 있기 때문에 쉽게 발견하기 힘듭니다. 또한 전이를 잘하고 재발도 잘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증상이 없습니다. 암이 커져서 주변 기관들을 압박할 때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 정도가 되려면 대부분 이 기가 넘은 상태입니다. 보통 삼 기는 되어야 증상이 나타나고 이 기는 주변에 전이가 되는 정도를 의미합니다. 일 기는 췌장에만 있을 때를 이야기하며 삼 기면 많이 커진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혈관을 둘러싸는 시기이기 때문에 증상 자체가 발견하기 어렵고 건강검진을 하더라도 제대로 보이기가 힘듭니다. 등뼈 쪽에 붙어있다 보니 초음파를 하면 췌장이 머리랑 몸통은 보이지만 몸통 이하는 대부분 장에 가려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췌장은 초음파에서 발견을 하기가 백 퍼센트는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초음파 말고 제일 좋은 건 사실 씨티 촬영이 있습니다. 너무 눈에 띄는 곳이 아니다 보니 내시경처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기관이 아니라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췌장은 머리하고 몸통, 꼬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느 위치에 암이 생기느냐에 따라서 증상도 다릅니다. 예를 들어 췌장 머리 쪽에 암이 생겼다면 그나마 다행입니다. 왜냐하면 증상이 빨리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 황달 증상이 있습니다. 그러나 암이 꼬리나 몸통 쪽으로 갈수록 뒤에 생기면 증상이 없기 때문에 모릅니다. 이런 경우 암이 점점 커져 결국 주변을 압박하고 배가 아파서 병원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때가 되면 보통 전이가 다 했다고 보아 이미 늦은 때입니다. 그래서 발견 위치에 따라 다르고 췌장 머리 쪽에 생기면 조금 나을 수 있지만 그래도 수술이 어렵습니다. 즉 췌장암은 일단 걸리면 거의 목숨을 잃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심지어 췌장암은 앞서 설명드렸듯이 발견하기도 어려워 많은 분들에게 공포감을 형성하는 암입니다. 다음으로 췌장암에 걸리게 되는 이유는 보통 환경적인 요인하고 유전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사실 환경적인 요인이 더 큽니다. 환경적인 요인 중 담배를 피울 때 삼십 퍼센트 정도 기여한다고 되어 있고 만성 알코올 중독자들은 만성 췌장염에 걸리게 됩니다. 술을 마시면 췌장염에 잘 걸리게 됩니다. 보통 심한 복통으로 병원을 찾는 분들 중 씨티를 보면 췌장이 녹아서 부풀어져 있습니다. 반복해서 급성 췌장염에 계속 걸리면 만성 췌장염이 되고 이제 무리해서 췌관이 늘어나게 되어 소화효소 분비하느라 방치가 되면 췌장암으로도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당뇨 같은 경우도 만성적으로 당뇨가 있을 경우에는 췌장암하고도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췌장암의 전조 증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췌장암이 암들 중에서 더 무서운 것입니다. 황달이 증상으로 보인다면 운이 좋아 빨리 발견될 수도 있긴 합니다. 그래도 대부분 진행은 된 상태입니다. 그때 담관을 막고 있는 것 자체도 이미 주변에 임파선 전이까지 다 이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 위를 막아서 덩어리가 커져 삼킬 때 소화가 잘 안되고 밥을 빨리 먹어도 배가 금방 부르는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것도 이미 췌장암이 많이 진행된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태입니다. 즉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늦다고 보시면 됩니다. 췌장이 일단 소화효소를 분배하는 기관이다 보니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기름이 둥둥 뜬다든지 변 색깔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췌장이 지방을 분해시키는 효소도 내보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췌장에 문제가 생기면 지방 분해가 잘 안되게 되어 소화가 잘 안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기름이 둥둥 뜨는 지방변이 나올 수 있고 쓸개즙 분배에도 문제가 발생하여 세균과의 작용 중 문제가 생겨 회색이나 흰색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췌장 같은 경우는 후벽복이 통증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등짝이 아파옵니다. 혹여나 등이 날개죽지까지 뻗쳐서 아프다면 췌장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등 통증으로 디스크인가 싶어 정형외과로 많이 가서 초기 진단을 놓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허리 엠알아이 찍느라 초기에 진단을 못 받는 경우도 있고 정말 운 좋게 씨티 찍었다가 췌장이 살짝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발견될 수도 있겠지만 증상 자체가 불명하기 때문에 전형적인 증상이 아니라 빨리 발견되기가 힘이 듭니다. 그래도 빨리 발견해서 일기 때 췌장 안에만 머물러 있을 때 발견하면 가장 좋겠죠? 췌장암 검진을 할 때 날씬하신 분은 초음파로 검사가 가능합니다. 반대로 몸집이 좀 있거나 내장 비만이 있으신 분들은 초음파로 검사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췌장 위치상 각종 지방과 복부 지방, 대장, 소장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음파상 췌장을 평가받기 어려우신 분들은 복부 씨티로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러니 복부 씨티 같은 경우는 한번 찍어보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거의 마흔이 되는 시점부터 말입니다. 괜찮다고 나오면 일 년에 한 번씩 찍을 필요는 없고 초음파로 주기적으로 찍는 것이 좋습니다. 초음파가 방사선 노출이 없다 보니 안전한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초음파로 검진을 하고 삼 년 주기로 씨티 촬영을 권장드립니다. 사실 췌장을 걸리는 분들 중 오십 대 이상 남자분들입니다. 그래서 오십 대가 됐고 가족력도 있고 술, 담배를 많이 하고 식습관이 좋지 않다면 꼭 씨티 찍기를 바랍니다. 췌장암을 예방할 수 있는 습관은 일단 당연히 흡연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술도 드시면 안 됩니다. 흡연은 일단 유일하게 알려진 췌장암의 위험인자라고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절대 담배는 피시면 안 됩니다. 고칼로리 열량도 췌장과 연관이 있으니 지방이 많은 음식들 피하시고 그 다음 혈당 관리도 신경 써주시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췌장암 환자를 거꾸로 조사를 해본 결과 해당 사람들이 삼 년 전부터 혈당이 올라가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살이 빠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혈당이 올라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췌장이 지금 망가지고 있다는 소리라는 것입니다. 췌장이 망가지고 있으니 소화효소 분비가 잘 안되고 영양분의 흡수가 잘 안돼서 먹어도 살이 막 빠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혈당이 갑자기 올라갔다 그러면 췌장에 이상이 있나 의심하셔야 됩니다. 췌장암은 무서운 게 전조 증상이 없다는 것도 있지만 최근에는 혈당 증가나 체중 감소라는 증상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 자신의 건강 상태에 관심을 전보다 조금만 더 기울인다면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만약에 몸이 날씬하시다면 초음파로도 충분하고 반대로 만약에 뱃살이랑 몸집이 있다면 초음파와 복부 씨티 검진을 미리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마음의 위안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췌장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를 비롯한 십자화과 채소는 췌장에 정말 좋은 음식입니다. 아피제닌, 루테올린, 플라보노이드가 췌장의 나쁜 세포가 형성되는 것을 차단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빨간 색소인 리코펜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리코펜은 항암 기능이 있어 췌장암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캐나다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리코펜 섭취량에 따라 췌장암의 위험도가 최대 삼십일 퍼센트까지 낮아졌다고 합니다. 이 리코펜은 토마토를 익힐 경우 더욱 풍부해진다고 하니 토마토를 익혀서 먹으면 췌장 건강에 더욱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마늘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좋은 식습관 중 하나는 바로 마늘을 많이 섭취하는 것입니다. 마늘 안에는 황과 아르기닌, 플라보노이드, 올리고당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이 췌장 조직에 좋은 역할을 합니다. 또한 마늘의 매운맛을 내는 알리신은 췌장 세포를 자극하여 인슐린 분비를 더욱 활발하게 해줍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많이 섭취하는 사람들은 췌장암 발병 위험이 오십사 퍼센트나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돼지감자입니다. 돼지감자는 원래 돼지 사료로 쓰이던 음식이었는데 최근에 몸에 좋은 성분들이 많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건강식품으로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돼지감자에는 이눌린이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천연 인슐린이라 불리는 물질로 우리 몸에 들어오면 인슐린과 유사한 작용을 합니다. 따라서 췌장의 활동을 돕고 돼지감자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높이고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다섯 번째는 바로 적포도입니다. 적포도에는 폴리페놀의 일종인 레스베라트롤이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미토콘드리아의 활성화를 막아주어 췌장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포도 껍질에 가장 풍부하기 때문에 적포도를 먹을 때는 껍질을 함께 드시는 것이 췌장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또한 라스베리나 크랜베리 등의 과일도 비슷한 효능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외에 스스로를 위해서 금주, 금연, 그리고 건강한 식습관을 챙기시어 췌장암과는 거리가 먼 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건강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우리 삶에서 알게 모르게 놓쳤던 건강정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 영상 참고하시어 앞으로 놓쳤던 건강 모두 챙기시고 질병들 치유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함께해요. 다음.